네, 어쨌건 또 올라가야 되지만 그냥 이 시대 청년들한테 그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특히 믿는 청년이든 믿지 아직 않는 청년이든 믿음이 성장하는 청년이든 간에 예수님께서 이미 다 이루어 놓으셨고 우리 위해 십자가를 지셨고 모든 값을 지불하셨어요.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리가 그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삶인데 이미 우린 누릴 수 있거든요. 이미 승리하였고 그 승전가를 부르며 날마다 행복하기에도 모자란 인생인데 여러분들이 너무 쩔어 있지 않길 바랍니다. 그냥 너무 이 사탄의 페이크에 그냥 가려져서 그 은혜와 진리에 그냥 가려진 채 그냥 이 시대의 먹구름에 그냥 여러분들이 너무 우울해하지 않길 바래요. 여러분, 하나님이 이미 다 여러분들 너무 사랑하시고 그러면서 예수님 보내주셨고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참 기쁨과 구원과 영생을 허락하셨습니다. 진짜. 뭐 저도 뭐 많이 마셔봤지만 네, 술 아무리 많이 먹어도 뭐 행복하지 않아요. 네. <laughs>